자, 다항식 px가 2차식으로 되어 있는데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자, 우선 기역부터 보면은 이 2차식에 y를 붙여서 2차 함수의 꼭지점의 x좌표가 음수이면 얘는 항상 허근을 갖느냐? 말도 안 되죠. 자, 보세요. 2차 함수로 해석을 해주면 꼭지점의 좌표가 음수래요. 근데 얘가 위로 볼록하면 두 실근을 갖기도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x좌표가 음수라고 해서 꼭 허근을 갖느냐? 음수인데 중근을 일 수도 있으니까 꼭 얘가 허근을 갖는다라는 말은 될 수가 없구나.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 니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얘가 중근을 가지면, 그럼 니은은 여기다 써볼까요? 자, 판별식을 씁니다. 판별식 D는 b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중근이란 얘기는 b제곱 마이너스 4ac구나. 얘가 중근이란 얘기는 0이 되겠죠. 얘가 0이 되면 얘는 항상 중근을 갖느냐? 얘에 대한 판별식 써봅니다. 자, 원래식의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 얘도 0으로 똑같네요. 그 얘기는 얘도 무조건 중근을 갖겠구나. 그래서 니은은 맞습니다. 기역은 틀렸고요. 틀렸고 니은은 맞습니다. 자, 디귿 한번 볼게요. 디귿은 자, 얘가 허근을 가지며, 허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판별식을 써도 되고 b제곱 마이너스 4ac 얘가 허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음수가 되면 4ac는 양수가 되겠구나. 자, 그러면 얘에 대한 판별식을 썼더니 얘에 대한 판별식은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는데 얘가 항상 실근을 갖느냐. 자, 얘는 무조건 양수입니다. 양수인데 얘는 음수죠. 얘는 양수죠. 얘가 양수고 양수를 빼는 거니까 양수에서 양수를 뺐는데 양수인지 0인지 음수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없어요, 없어. 그렇기 때문에 디귿도 항상 실근을 간다라고는 단정 지을 수가 없구나. 고로 될 수 있는 거는 2번밖에 없습니다.